예브게니님, 계획에 차질이 생겼습니다. 포획 타깃을 놓쳐버렸습니다. 기동소대가 이미 출동하긴 했습니다만.
실패했나? 그 여자의 정보에 또 문제가 생긴 건가?
아니요. 저희는 그 여자가 알려준 경로대로 폭격을 피했습니다만 타깃을 포위하는 동안 포획을 맡은 소대가 임무를 완수하지 못했습니다.
해병대 신참무리에게 당했단 말이냐? 클로이, 우리 쪽의 피해는?
피해 규모는 크지 않지만 문제는 탈출한 놈들이 전투 엘리트라는 겁니다.
연이은 실패는 용납될 수 없다. 우릴 지켜보고 있는 그 녀석에게 제대로 된 설명을 해야만 할 거야. 가서 그 사종 메카를 활성화해라.
직접 전선으로 가실 겁니까?
난 원래 최전방 부대 소속이었다. 그래서인지 우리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이 시간이 소중하게 느껴지는군. 미라마의 평화는 오래가지 못할 거다.
미사일을 난사해대는 저 망나니가 누군지 내가 모르게 하는 게 좋을 거다. 이 그랜트님께서 절대 가만두지 않을 테니.
할 말 있으면 돌아가서 하자고. 잠깐! 긴급 지령이야. 애시즈의 대규모 공격으로 아군 대부분이 포위당했으니 근방에 있는 우군은 신속하게 지원하기 바란다라. 젠장!
마커스? 왜 저렇게 급하게 가는 거지? 우리도 쫓아가야 하나?
잠깐만. 전투 상황이 통제가 안 돼. 도와줄 사람을 더 찾는 게 좋겠어. 다나, 가장 가까운 통신소로 안내해줘. 미라마 섬의 악명 높은 용병 네트워크가 긍정적인 역할을 하게 만들어야겠군.
위성 네트워크 연결 성공. 파일럿 모집을 신청할 수 있어.
나한테 아직 모집 증서가 남아있어. 어떤 사람들을 모집할 수 있나 보자.
안녕하세요. 저는 릴리 스텐입니다. 던스타 동맹 평화유지부대의 대장이죠. 저를 믿어보세요. 머지않아 던스타 동맹이 이 섬의 영원한 평화를 가져다 줄 겁니다.
부대가 커질수록 생산도 높아지겠지.
일스에 들어오고 싶어? <laughs> 일스는 목숨을 건 녀석들만 환영해. 잘 생각해야 할 거야. 던스타 동맹은 북대륙 연합과 달리 균형적이고 분산된 권력 구조와 신중하고 이성적인 장기 계획을 신뢰합니다. 이러한 기초 위에서만 미라마의 안전을 충분히 보장할 수 있습니다.
한때는 내게 주어진 힘을 증오했지만 지금은 이 모든 걸 받아들이는 것도 좋은 것 같아.
아버지는 앞으로 자신의 의지에 따라 살라고 하셨어요. 저는 그대로 따를 거예요.
나는 북대륙연합 해군 중위 케일렌 에반스다. 만약 바다에서 사업하는 게 있으면 나한테 연락해. 응? 왜 나를 그렇게 빤히 쳐다봐? 내 얼굴에 뭐 묻었어?
저는 SG의 군의관 겸 소대장인 클로이 슈미트입니다. 불필요한 인사 등 거두고 바로 명령을 내려주세요.
현상금 사냥꾼 카나리아 인사드립니다. 잘하는 건 기계수리, 전장 지원. 아, 이미 동료가 되었으니 그냥 멜리사라고 불러주세요. 그런데 레베카를 보셨나요?
나는 북대륙연합.
안녕하세요. 저는 안녕하세요.
나는 북대륙연합.
야하! 새로운 친구 안녕! 내 이름은 피! 못하는 게 없는 현상금 사냥꾼이지?
다른 정보라면 <laughs> 알아도 너한테는 도움 안 될걸? 야하!
맞아. 내가 바로 앨리슨 돌이야. 돌 가문의 미래 후계자지. 내가 억지로 가업을 이어받기 전에 이 섬에서 나랑 같이 재밌는 일을 찾아보자고. 현상금 사냥꾼 카나리아.
안녕하세요. 동부 미라마의 경찰 업무 책임자 쇼니 라셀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이 섬의 안전과 안정을 유지시키고 잠재적인 협력 기회를 같이 모색하고 싶습니다.
현상금 사냥꾼 카나리아.
안녕하세요. 동부. 안녕하세요. 동부.
과거엔 실버투스, 지금은 루나. 에피필름의 전사지. 내 힘을 적절히 사용할 수 있겠어?
안녕하세요. 동부 미라.
과거엔 실버투스.
현상금 사냥꾼 카나리아.
이야, 호감형의 뉴페이스네. 그건 그렇고 미리 경고하는데 일세 파일을 건드리지 마. 안 그러면 프리다 가르시아의 악명을 들어봤을 테지? 이야, 호감형의 뉴. 이야, 호감. 안녕하세요. 동부 미라. 안녕하세요. 동. 안녕하세요. 동. 이야, 호감. 이야, 호감.
과거엔 실버투스.
안녕하세요. 동부 미라.
현상금 사냥꾼 카나리아.
이야, 호감형의.
과거엔 실버투스.
안녕하세요. 동부 미라. 안녕하세요. 동부 미. 이야, 호감. 안녕하세요. 동. 안녕하세요. 동부. 이야, 호감형.
과거엔 실버투스.
현상금 사냥꾼 현상금 사냥꾼 카나리아. 현상금 사냥꾼 카나리아. 현상금 사냥꾼 카나리.
이야, 호감형. 이야, 호감형의.
현상금 사냥꾼 카나리아.
안녕하세요. 동.
현상금 사냥꾼 카나리아.
안녕하세요. 동. 안녕하세요. 동.
과거엔 실버투스.
안녕하세요. 동부.
과거엔 실버투스.
안녕하세요. 동부 미라.
과거엔 실버투스. 과거엔 실버투스.
현상금 사냥꾼
안녕하세요.
현상금 사냥꾼 카나리아. 현상금 사냥꾼 카나리아.
안녕하세요. 동부 미. 안녕하세요. 동. 안녕하세요. 동. 난 발키리라는 칭호가 싫지 않아. 하지만 전장을 좋아해 본 적은 없지. 지금까지 전투를 한 유일한 이유는 내 동생, 그리고 같은 불행을 겪은 소녀들을 데려오기 위해서야. 내 성격은 실비아와 루나만큼 좋지는 않아. 내 머릿속에는 온통 그 쓰레기들에게 뼈가 부러지는 대가를 치르게 할 생각뿐이야.
돌격대원 존 브루스터입니다. 용병이었던 적도 있습니다. 적당한 일이 있으면 제게 맡겨주세요.
나는 타이오스톤이라고 한다. 만약 화물을 운송하고 싶으면 언제든지 연락해. 어떤 화물도 가능하다.
안녕하세요. 발렌타인 코즐로프 보고드립니다. 죄송합니다. 메카 조종은 제 특기가 아니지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이? 전에 본 적 없는 녀석인데? 좀 치는 것 같은데? 이 몸폼 어르신이랑 일해볼래? 걱정 마! 우리 보스 프리다가 잘 챙겨줄 테니까.
프레데터 팀의 호크우드. 최상위 명령에 따라 당신에게 충성하겠습니다. 어떤 형태의 작전이든 자유롭게 지시하십시오.
돌격대원 존 브루스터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사장님. 저는 아드리안입니다. 던스타 동맹을 위해 일하는 일반 보안요원입니다. 제 능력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돌격대원 존 브루스.
저는 SG의 군의관 겸
파일럿 로사 디아즈, 전선 도착. 먼저 말해두겠는데 내 속도를 억지로 따라오려고 하지 마. 내가 위험에 빠질까 걱정할 필요도 없다. 당신의 유일한 임무는 자신을 잘 지키는 거야. 이해했나?
북대륙 연합해병대 레이븐 불리어 소위다. 너희의 작전 배치를 도우러 왔다. 나의 신분은 신경 쓰지 말고 전투 상황을 최우선으로 생각해라.
돌격대원 존 브루스. 아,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이? 아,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유명한 초적합체 연구소인 윈스턴 연구소에 대해 들어봤을 겁니다. 제가 바로 윈스턴 그레셤입니다. 초적합체 연구의 놀라움을 보여드리죠.
나는 북대륙연합.
안녕하세요. 발렌타인.